그럼 이중턱 지방 흡입 후에 얼마나 시간이 지나야 효과를 볼 수 있나요?
그 효과를 볼 수 있는 거는 저는 일단은요, 흡입이라는 것 자체는 이제 흡입을 하게 되잖아요. 그럼 지방이 빠졌으니까 그 안에 이제 체액, 그 핏물이죠. 핏물 같은 걸로 채워지게 되겠죠, 처음에는. 근데 그게 이제 붓기잖아요. 이제 그게 채워지면서 피부가 이렇게 달라붙는다고요. 근데 뭐 늘상 저도 이제 배운 말이지만 바이오본드라는 것들이 뭐 형성이 된대요. 근데 그게 안쪽에서는 창상치유의 하나의 과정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는 그 핏물이 좀 빠지게 되면은 이제 조직이 달라붙으면서 처음에는 좀 두꺼워 보이고 딱딱해 보이는 이제 그런 현상들이 바이오본드라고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이제 그게 없어지려면은 최소한 저는 3개월에서 6개월이라는 시간이 지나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보통은 이제 어느 정도 모양이 갖춰지려면은 한 달 반 정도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경과를 꼭 저는 보거든요. 그래서 환자분들 오시면은 수술하고 나서 경과를 보면은 한 달 반 정도면은 아직 만져봤을 때 좀 느낌이 이상하다든지 모양이 다 안 나온 것 같다든지 좀 딱딱한 느낌이 들어도 어느 정도 한 80% 정도는 만들어졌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. 네, 한 석 달 정도 보면은 이제 그런 딱딱한 느낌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해소되니까 이중턱 지방 후 얼마나 지나야 또 효과가 뚜렷하게 보이냐. 근데 피부가 얇으신 분들이 조금 더, 네, 지방량이 많지 않으신 분들이 조금 더 빠르게 효과를 보실 수가 있고요. 지방 흡입량이 많은 분들, 피부에 살이 많았던, 그러니까 지방이 많았던 분들은 조금 더 회복 속도에 이제 차이가 있게 돼요. 그리고 제가 하나 팁을 드리자면은 효과를 좀 빨리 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효과를 빨리 보는 거는요, 수술 후보다도 수술 전이 더 중요해요. 그러니까 살이 많아서 흡입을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이 수술이라는 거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거든요. 이 수술로 인해서 살을 빼드린다기보다는 수술로 인해서 모양을 잡아드린다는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근데 이 수술로 인해서 이 살을 다 제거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건 정말 크게 잘못 생각하시는 거예요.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수술하시기 전에 정말 살이 많잖아요. 그럼 제가 상담할 때도 말씀드려요. 수술을 계획하신다면은 적어도 수술 일주일 전서부터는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시라고, 적어도 하루에 한 5, 6천 보 정도 걸으시고요. 드시는 것도 적게 드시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. 그래야지 지방 흡입을 할 때 지방의 어떤 치밀도가 좀 떨어져요. 그러니까 흡입해도 잘 나와요. 우리나라 사람들 약간 이런 게 있잖아요. 뭐 내일 수술하면 오늘 잘 먹어야지 뭐 이런 거, 몸보신하고 뭐 이런 게 있는데, 사실 그게 아니라 뭐 덴마크식 다이어트 같은 경우도 서양 사람들은 완전 비만인 사람도 너무 많기 때문에 수술할 때 어느 정도 다이어트를 진행을 해서 더 몸을 다이어트 해야지만 이제 회복이 빠르고 더 건강한 몸을 찾을 수가 있거든요. 근데 마찬가지예요. 얼굴도 그냥 내가 수술 일주일 뒤에 잡게 된다. 근데 진짜 살이 좀 많으신 분들 있어요. 살이 쪄서 많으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려요. 다이어트 하시고 수술 전에라도 한 일주일만 열심히, 뭐 열심히 할 것도 없어요. 하루 유산소 좀 하시고 드시는 거 좀 적게 드셔서 일주일 내내 좀 배고프다, 허기진다라는 생각을 드시고 하신다면은 수술할 때 지방이 되게 잘 나와요. 이게 빡빡하게 해서 막 치밀하니까 아무래도 밀도가 높으면은 지방도 빼기가 힘들 거잖아요. 근데 이제 걔네들이 좀 느슨해지면은 훨씬 더 효과는 좋거든요. 그러니까 효과는 수술 후에 더 좋은 효과를 보시기 위해서는 빠른 효과, 그리고 빨리 이제 회복이 되는 걸 느끼시고 싶으시면은 수술 전에 다이어트를 조금 하시는 게 더 도움이 됩니다. 네.